자, 우리 이제 할 만큼 했으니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그럴까요?
그럽시다.
네.
오, 벌써 이게 마지막 코너라니?
아,
아쉬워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맞아요. 마지막 코너는 뭘까요?
우리 막둥이들이 해보고 싶다던 야자타임.
오! 야자타임.
막둥이들이 엄청 해보고 싶다고 그러셔서 우리 한번 막내들을 위해 우리가 동생이 한번 돼줍시다.
누가 제일 언니인가요, 그러면?
07즈, 06즈, 05즈가 04즈들이 다 막내야.
07이에요.
와, 야, 심각하다.
7분 30초 동안 우리 할 건데요. 자, 시작!
야. 야가 누구예요?
야.
부수 언니.
네, 언니.
부수 언니. 수빈 언니, 초키 언니, 켈리 언니.
야.
야? 야, 야, 야. 네, 언니.
누구예요?
우리 다음 곡은 뭐 할 거니?
언니들이 정하는 거 다 좋아요. <laughs> 아, 뭐야.
수지야, 조용하다. 걔 오디오 좀 채워봐.
야, 그건 그냥 꼰대.
수지야, 부수 언니께서 조용하다.
왜요? 언니 왜요?
진아.
아, 오디오 채우고 있어요. 아.
네, 저 부르셨어요, 언니? 초키 언니가 부르셨나요?
아, 믹싱 열심히 하고 항상 열심히 하자.
당연하죠. 제가 누구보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언니들, 동생들한테만 맡겨주십시오.
자, 동생들이 다 하겠습니다.
켈리야.
언니?
아, 이 친구들 야자 타임을 잘 사용하지 못하네.
그러니까 막
야, 맞아.
도키야, 이 언니가 너는 귀여움을 담당할 거라고 생각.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07이야. 나 07이라고.
야, 이 막내들아, 이렇게 야자 타임을 줄 때 사용해 먹지 못하면 어떡해.
야,
언니들, 해나가 조용해요. 해나가 조용해요. 빨리.
해나야 불러요.
왜 이렇게 조용해?
해나 놀려 먹어요.
해나야, 노래 좀 불러봐.
언니들이 시키잖아.
어? 뭐라고?
뭐라고? 언니들이 노래 불러달래.
노래? 뭐 불러주지?
뭐 불러주지? 뭐 듣고 싶어? 아니.
상하이 불러줘.
난 개인적으로
진진자라요.
초키 언니가 말씀하신대요.
아, 네.
미녀야.
네.
예전부터 네가 계속 나한테 귀엽다고 그랬잖아.
네, 귀여워요.
네, 그래서 내가 널 좀 귀여워해주고자 너의 애교를 좀 보고 싶구나.
돌았나봐, 정말.
야, 초키의 반란이야,
뭐 초키라고?
민요.
동생의 권한으로 거부하겠습니다.
초키 언니지.
초키 언니의 반란 죄송합니다.
누가 초키라 했어? 누가 초키라 했어?
와.
죄송해요.
와.
접니다.
<laughs>
<laughs>
아,
자, 그럼 볼까요?
진짜.
뭘 보고 싶으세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합시다.
좋아요.
그거요?
약하네.
귀신 꿈꿨어는 어때요?
좋은 생각이다.
네,
귀신 꿈꿨어.
아, 귀신 꿈꿨어 진짜요?
해.
귀신 좀 꿈꿔봐.
빨리. 아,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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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요미인가요?
오케이. 1부터 6까지 다 해봐.
1
6까지 다 하라고?
다 해.
더하기 1은 귀요미. 1 더하기
오케이.
시작.
2도 귀요미.
시작.
3 더하기 4.
아, 막상 하려니까 엄청 쪽팔리네.
화이팅!
화이팅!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똑똑! 야, 똑똑해야지.
개 귀엽다.
아, 나도 켈리도 시켜보고 싶어.
민유 이러는 거 처음 봐.
켈리도 시켜보고 싶어.
해요라, 해요라. 해요라, 해요라. 너가 어제 나한테 준 코딱지 있잖아.
네. 네.
<laughs>
네, 코딱지 잘 모아놨습니다, 언니. 코딱지 지금 전시해놨어요.
어제 수빈이가 해우리한테 코딱지를 줬. <laughs>
어. <laughs>
코딱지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 진짜 왜 저래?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요.
수민 언니가 주니까 더 맛있었어요.
필요하면 말하고.
아, 배 아파. 아, 반만 먹었어요, 반만.
아,
괜찮아요.
<laughs>
더러워.
반은 전시해놨어요.
반만 먹었대.
평생 간직할게요.
메보즈가 랩하는 것도 한 번만 들어보고 싶은데.
빨리 시켜. 빨리 시켜.
빨리, 빨리, 빨리.
아, 야, 야, 그거 합시다, 우리. 랩 배틀.
네.
여러분, 야자 타임 끝난 것 같은데.
끝났어.
초키야, 애교 좀 볼까?
아,
와, 초키야 대반전이더라, 아주.
초키 대반전 민유한테 1 더하기 1을 시키다니 아주 오졌어요.
나 눈물이 초크초크 났잖아. 아, 애교라니.
아,
나 애교.
자,
아,
언니들 제가
우리 아가들
애교라니.
사랑하는 거 알죠?
재밌는 시간이었길 바라며 우리 이제 뒤끝은 없기로 합시다. 자, 우리가 준비한 코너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아, 다 끝났고요.
이렇게 끝내기 정말 정말 아쉽지만 벌써 우리 1시간이나 했는걸요.
이제, 네. 맞아요.
이 코너가 다 끝났으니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자, 멤버들 한 명씩 100일 소감이랑 그런 거 한마디씩 해주겠어요?
네.
다짐이나 그런 거요. 소개 순서대로 갑시다.
맞아요.
우리 그냥 이거 전화하는 거 순서대로 할까요?
그럴까? 그럼 제가 그럼 불러드릴게요.
오케이.
민유부터 한번 갑시다.
안녕하세요. Brillant 우지유저 미녀고요. 벌써 브릴랑이 100일인데 제가 사실 브릴랑을 엄청 빨리 들어가진 않았지만 저 너무 재밌고요. 맨날 새벽에 보톡하는데 그것도 재밌고요. 앞으로도 자주자주 이런 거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사실 레스트인데.
오케이. 자, 우리 해나 갑시다.
저 근데 되게 조용했지만 되게 듣는 거 재밌었고요. 그리고 100일 돼서 좀 많이 기쁘네요.
앞으로의 다짐 한마디 있잖아요.
네?
앞으로 녹본 늦게 내지 않기 있잖아요. <laughs>
언니 저 잘 냈잖아요. 왜 저한테 그러세요? 좀 꺼져줬으면 좋겠어요.
자, 알겠습니다. 자, 뿌소 한번 갑시다. 뿌소.
100일이라는 게 되게 신기하고 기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잘했어요, 막내. 자, 수빈이. 아야. <laughs>
우리 팀 너무너무 수고했고 앞으로 더 오래가요. 화이팅!
와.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수지.
저는 브릴랑에서 승철을 맡고 있는 유저, 아니, 내 승철 유저를 맡고 승철, 아무튼 그 사람이고요. <laughs> 아무튼 그 사람이고요. 실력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저희 멤버들도 피드백도 잘해주고, 그래서 정말 좋고요.
네.
멤버들 다 열심히, 열심히 하니까 좋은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항상 우리 멤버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만수무강?
만수무강하자.
감동.
감동.
저희 반장이 일을 너무 잘하고요.
자. 아, 아이, 감사합니다.
막내도 너무 귀여워요.
네. 자, 초키 갑시다.
일단은 우리 Brillant 100일 축하하고 라이드를 주셔서 미녀 언니 애교를 봐서 너무 만족하고요.
<laughs>
아이, 진짜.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rillant 오래 가자. 감사합니다.
오래 가자. 감사합니다.
막내야, 쟤는. <laughs> 켈리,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일단 준유저인데 여태까지 레스트여가지고 한 번도 곡에 참여한 적이 없어서 앞으로
홈.
네.
열심히 참여할, 100일 축하하고 앞으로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아, 네. 수고했어요. 자, 해우리.
네, 저 사실 제일 늦게 들어와가지고 약간 사실 100일인 줄 몰랐어요.
<laughs>
근데 라디오 한다 해가지고 100일 완전 축하하고 녹본도 빠딱빠딱 내고 Brillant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마지막이 저네요.
마지막으로?
일단 제가 만든 브릴랑이 이렇게 좋은 멤버들이 다 모여서 벌써 100일이나 활동을 했다는 게 신기하고 안 믿기고 멤버들이 너무 잘 따라줘서 고맙고 좀 눈물이 아른거리네요. <laughs>
쭉 가야죠. 평생 가야죠.
부방 우리 민효랑 아영이 정말 수고 많고 저희 다른 서브 채널 비쥬도 있는데 거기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브릴랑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자, 아영이가 말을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듣고만 있었는데 우리 아영이 참 수고 많아요. 감사합니다. 자, 우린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자, 여러분.
자,
자, 박수 치면서 인사합시다.
뭐라고?
자, 우리 100일 축하해요. 안녕.
축하해요. 안녕.
안녕.